오늘 7월 31일 9시 30분이 넘은 시간입니다. 계속 제가 고성 동해면에 잠시 조황 확인차 둘러보고 있습니다. 창포다리를 지나가지고 동진교 지나가지고 동해면에 진입해가지고 방파제 여러 곳을 다녀봤는데 지금 여기만 낚시하시는 분이 유독 많네요. 고기가 나온다는 뜻이겠죠. 자, 여기가 어디냐? 여러분 대충 형태를 보면 아실 겁니다. 옛날에 여기서 제가 가끔씩을 조황을 올린 적도 있는 그런 장소입니다. 지금 건너편에 여기 지금 차문이 열려가지고 차가 들어가서 낚시하시는 분이 계시네요. 저 정도면 완전 피서인데요. 황제 낚시입니다.
보고, 오네.
오, 숭어 크다. 오.
밀치네, 밀치.
밀치입니까?
예?
일반 숭어 아니고?
일반 숭어 아닌데. 아, 아니, 밀치다, 밀치.
와, 색깔이 다르네.
그래, 밀치네.
약간 불술만해.
어? 밀치가 없는데.
안 꽂혔다. 됐다.
일반 숭어 맞나?
확실히 씨알은 이쪽이 고르다. 아, 색깔은 이쁘다. 경쟁을 해놔니까. 색깔은 확실히 이쁘다. 와, 돌돔 쌍거리다, 그죠?
이제 낚시 갑자기 피키네.
우와. <laughs> 아, 이거 어멍이 다 잡히네.
돌돔은 좀 댕겨야지.
아.
아씨, 낚시. 그런 이게.
반갑습니다. 애니콜 파란바다입니다. 아, 오늘 7월 31일, 목요일. 오늘 아침 일찍 마치고, 저녁 낚시를 가려고 하다가, 시간이 좀 늦어진 것 같아 가지고, 물대상으로. 그래서 제가 최근에 계속 마창대교 인근 창원 기산동만 제가 조항 정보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도 고성 동해면 쪽에 조항을 한번 확인하고 싶고, 또 그리고 구산면 쪽 주도 라인을 비롯해서 구산면, 진동 요 라인 쪽에 조항은 어떤지 궁금해 가지고 오늘 조항 확인차 고성 동해면 전 라인, 그러니까 동진교를 지나 가지고 거기서부터 실학, 동진교 지나서 SK 조선소 그 라인부터 법동 라인, 그 다음에 와룡, 그 다음에 우두포, 그 다음에 장항, 그쪽 라인 전체 거리면 초입구까지 전체 조항을 한번 확인하고, 그 다음에 다시 복귀하면서 진동 쪽 라인에 들어와 가지고 주도 방파제를 비롯하여 욱곡 라인, 그리고 구산면의 일부 지역에 있는 방파제, 이쪽 전체적인 현재 상황을 한번 확인하기 위해서 방파제를 한번 방문해 가지고 조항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어차피 오늘 목요일이고 내일 금요일 되고 그러면 아마 휴가 기간에서 낚시 계획을 잡으실 겁니다. 출조 계획을 잡으실 건데, 제 이 조항 정보를 참고하셔 가지고 출조지를 선택하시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지 않나 해서 오늘 방파제 탐사 겸 해서 제가 한번 낮에 햇빛이 좀 따갑지만은 한번 전체적인 조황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한번 나서보죠. 아, 지금 진동 주도방파제에 지금 제가 들어왔습니다. 들어보니까 지금 이 더운 날씨에 낚시하시는 분이 계신데 뭔가 올리고 계셨어요. 제가 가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저도 지금 동방파제에만 계시고 서방파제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일단 한번 조황은 확인해 볼게요. 사이즈는 다 괜찮네요. 사이즈가 좋다. 바늘 다 빠졌다, 다행히. 바늘 살려. 고기 있어. 사이즈는 좋아요. 아, 고기 빵빵한데요. 사이즈는 좋아요. 전부 네 마리 금방 오셨다는데, 네 마리 잡으셨다. 어우, 주도 방파제 이쪽에 안쪽에 횟집 안쪽 방파제에도 낚시하는 조사님이 많으십니다. 이 더위에. 크레인에서 끝발이 쪽 중간 지점, 벗기는 지점에서 고기가 나오나 봐요. 한 분은 출수하시네요. 대박이다. 이 사이즈 괜찮은데. 아, 시장고등어 얼마나 썼다고. 시장고등어급이다. 그죠? 맛있는 딱 사이즈네. 저도 안쪽 방파제 횟집 안쪽에는 고등어만 지금 많이 잡히고요. 야, 지금 한 분은 쿨러 좀 만들으셨더라고요. 고등어는 사이즈는 기산보다 조금 나아요. 이분은 뭐 숭어를 잡으러 오셨는데 지금 고등어만 잡고 있다고 말씀하시네요. 전체적으로 고등어는 물때하고 그 밑밥 운영 잘 하시고 물때에 따라 가지고 수심층만 딱 맞추면은 고등어는 지금 동해면이나 진동 이쪽으로 다 마산만 쪽에는 다 고등어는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개체수는 아마 기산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 개체수는 제가 지금 동해면하고 진동 이쪽을 다 둘러본 조황하고 전부 다 고기를 상태를 다 확인했거든요. 크기 사이즈를 확인해 보니까 개체수는 기산동이 많고 그나마 씨알은 진동이나 동해면이 조금 나아요. 조금 불과 뭐 1cm 차이도 1cm 정도 차이밖에 되지 않아요. 지금 진동권 주도 방파제 안쪽에 있는 횟집 제일 안쪽에 있는 방파제를 확인하고 지금 나가는 중인데요. 이쪽은 고등어만 지금 올라오고 숭어는 안 올라온다고 이야기하시네요. 하루하루 조금 조항 기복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동해면하고 여기 전체를 다 둘러본, 진동까지 둘러본 결과는, 자, 우도포 쪽은 전어는 지금 약간 빠지는 주춤한 조항입니다. 그렇게 좋았다가 지금 조항이 안 좋아지고 나빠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장항방파제에는 지금 보니까 숭어하고 고등어 낱마리만 지금 올라오는 그런 조항 소식입니다. 전어는 완전히 지금 장항은 빠졌다고 보면 됩니다. 기대치가 낮고요. 그나마 지금 최근에 전어가 비친 데는 동해면 쪽에 입구 법동마을 쪽 라인이 그나마 지금 전어가 낱마리가 올라오는데, 거기는 보니까 제일 고기가 다양하게 올라와요. 일단은 제가 그 잠시 한 30분 정도 거기 머물렀는데 보니까 일단은 바로 제가 현장에서 목격한 게 숭어를 대물숭어 두 마리 랜딩하는 장면을 제가 봤고요. 그 다음에 고등어는 연속적으로 입질 들어오고 있는데 사이즈가 진동 여기 주도권이나 우도포 사이즈랑 거의 똑같은 사이즈였고요. 그쪽은 씨알은 이쪽으로, 그러니까 동해면을 만을 끼고 있는 진동만 쪽에서 동해면 빠져나오는 쪽의 라인, 이쪽의 라인은 평균적인 사이즈가 조금 나아요. 저 마산만보다는 보니까 요 사이즈가 조금 한 1cm 정도 조금 사이즈가 조금 빵빵해요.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또 법동에 거기가 숭어, 고등어, 그 다음에 전어도 낱마리가 올라와 있는 걸 확인했거든요. 근데 밑밥을, 전어 밑밥을 안 하고 고등어 밑밥에 일단 전어가 붙었으니까 밑밥 운영을 전어 채비를 해가지고 수심을 낮춰 가지고 바닥을 운영하면은, 더 낮추면은 아마 거기도 전어 조항이 좋을 거로 예상돼요. 기대가 되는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거기에는 일단은 돌돔 치어도 쌍거리로 올라오는 걸 제가 봤어요. 일단 그쪽이 조항이 제일 풍성해요. 어종이 선택지가 넓어지잖아요.
주도 방파제는 지금 보니까 오늘은 고등어 조황이 좀 강하고 바람의 영향으로 방파제 외항으로는 낚시가 불가한 상황이에요. 채비 운영이 어려워요. 진짜 맞바람을 안고 하면은 모르겠는데 지금 내항에서 낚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조황이 조금 떨어지고 마리수가 좀 떨어지는데 그나마 고등어는 그런 대로 괜찮은 것 같아요. 유별나게 희한하게 그 주도 동방이나 서방 쪽에는 동갈치가 많이 아직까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마 고기들이 내항으로 들어왔지 않나 그런 추측을 해봅니다. 지금 이쪽 라인으로 해가지고 지금 진동에서 구산면 쪽으로 넘어가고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보니까 구산면 이쪽에도 다 전체적으로 고등어는 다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전어도 낱마리가 움직이는데 전어가 어느 쪽에서 조업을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어민이 조업하는 구역에는 계속 그물을 놨다가 올렸다가 계속 그렇게 반복을 하기 때문에 전어가 있다 해도 상당히 예민한 상태가 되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낚시에 조황이 그렇게 좋지 않아요. 그물 조업을 많이 하는 구역에 있는 그 전어 아마 조황은 좀 떨어질 거예요. 어민들이 지금 이 현재 상황에서 잡을 수 있는 고기가 전어 말고는 그렇게 특별하게 이 시즌에 잡을 고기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밤 되면은 전어 조업을 많이 해요. 전어 가격이 지금 현재로서는 단가가 제일 좋잖아요. 지금 타구 쪽 지나가고 있는데 보니까 타구 쪽에는 낚시하시는 분이 없네요. 없고, 낮에 지금 한낮 떠이니까 아마 지금 아침에 일찍 나오셔가지고 동트기 전에 출발해가지고 오전 한 9시나 10시까지 낚시하시고 한낮에는 낚시를 하는 거를 제가 권하지 않습니다. 잘못하면은 더위 먹어요. 저녁에 좀 해가 좀 수그러들고 이러면은 한 5시나 6시 돼서 나가셔가지고 저녁 타임으로 한 뭐 밤 10시 정도까지 낚시하시고 집에 와서 씻고 푹 에어컨 바람 쐬고 시원하게 주무시는 게 몰라요. 밤새도록 해봤자 특별하게 지금 잡을 고기는 없잖아요. 지금 이제 오늘이 말일이니까 내일부터 이제 깔치 낚시가 시작되는데 이제 이게 관건이에요. 깔치가 어디서 이제 지금 터지느냐에 따라 가지고 아마 방파제가 내려앉겠죠. 아마 어느 분이 유튜브를 하시든지 뭐 낚시 업계에 일하시는 분이라든지 일단은 선상조황이 먼저 올라올 거잖아요. 선상에 오늘 아마 뭐 출조해 가지고 자정 이후에 막 조황이 확, 선상조황을 보면은 방파제 조황이 어떻게 될지 예상이 거의 됩니다. 선상에서 어느 정도 조황이 좋다면은 방파제에도 기대가 되죠. 저도 오늘 시간이 안 되고 내일은 아마 깔치를 아마 저도 한번 탐사를 해볼 생각입니다. 몇 군데 사전에 제가 둘러보긴 둘러봤는데 알 수가 없어요. 날씨가 워낙 지금 뜨거우니까 수온이 물이 미지근하게 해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고기 기복이 심해요. 수온이 올라버리면은 고수온을 좋아하는 어종이 있는 반면에 또 싫어하는 어종이 있잖아요. 그리고 너무 예를 들면 용존산소가 떨어지기 때문에 지금 아직까지 물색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거든요. 마산만이나 이쪽에 내만은 앞으로 조금 깔치 조황은 2, 3일 관찰해 보면은 전체적으로 깔치 올해 초반 조황 아마 그게 결정될 거예요. 다소 희망적인 거는 깔치 먹이 사슬 관계에 있는 베이트 피시인 멸치가 일단은 마산만에 많이 들어와 있다는 거하고, 그런 점은 학꽁치 지어도 많다는 거하고, 그거는 깔치한테는 일단 긍정적인 소식이죠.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오늘 자정 이후에, 저녁 이후에 선상 깔치 조황을 보면은 깔치 배들이 어디서 조업하고 낚시를 하고 어느 권역에서도 조황이 좋은지 아니면 진해권이 좋은지 아니면 마산권이 좋은지 아니면은 가덕도권이나 거제 조황이 좋은지 고성 통영 조황이 좋은지 아마 비교 분석이 될 겁니다. 아마 그 데이터를 보면은 깔치 포인트 낚시 선정하는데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요즘은 데이터가 다 오픈되기 때문에 그 분석만 잘하면은 출조지 결정하셔가지고 낚시하시면 아무래도 확률은 높습니다. 요즘은 정보가 바로바로 조황 정보가 바로바로 알 수 있기 때문에 엄청 그거는 편리한 점입니다. 진동면을 지나가지고 구산면 쪽 진입했습니다. 구산면 쪽에 진입했는데 일단 구산면 방파제도 몇 군데 둘러보고 제가 저도 고민을 좀 해봐야 되겠네요. 진해 거는 며칠 전에 제가 아무 생각 없이 드라이브 삼아 갔다가 대충 한번 둘러봤거든요. 진해도 기대치는 조금 있긴 있는데 워낙 협소한 공간이다 보니까 방파제가 그게 문제예요. 특히 저희 같은 경우는 촬영을 해야 되는데 너무 협소한 장소 이런 데서 촬영하면 좀 부담이 되거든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제 같은 경우에는 될 수 있는 사람들이 없는 곳에서 촬영을 하려고 그럽니다. 너무 많은 곳에서 하면은 부담이 돼가지고 생자리를 찾는 게 제일 좋죠. 일단 제가 구산면 한번 둘러보고 오늘은 다 분석해 가지고 빠른 시간 안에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